이제 은비 부모님께 이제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우리 은비 부모님, 이케빈 이성현 자매님, 이제 여러분들은 은비가 거룩한 세례를 받도록 데리고 나왔으니까 다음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과 그리고 회중들 앞에서 진실하게 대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주요 구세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받으며 성경과 그리스도의 교회가 선포하는 기독교 신앙을 진리로 확증하십니까? 네. 여러분은 은비가 본래 죄악 되었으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영접하셨으므로 세례를 받아야 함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성령을 의지함과 그리고 기독교 공동체를 힘입어 은비가 기독교 신앙을 배우며 부모님의 모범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야 하는 것에 온 힘을 기울이기로 약속하십니까? 우리 회중들에게 묻겠습니다. 주의 백성된 성도 여러분, 우리 은비가 우리 은비를 사랑으로 영접하며 그리고 은비의 미래를 위하여 기도하며 신앙의 가르침을 위하여서 협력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할 것을 약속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말라 하나님 나라 이런 자의 것이니라고 말씀하셨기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이케빈 이성현 자매의 딸 은비를 위하여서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사랑하는 귀한 딸 은비를 위하여서 이제 주께서 세워주신 부족한 종이 세례를 베풀고자 합니다. 이 딸이 믿음의 삶을 잘 이루어가기 위한 부모님의 헌신의 표현으로 이 세례의식이 아름답게 거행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하는 딸 이은비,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주 우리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며 자녀로 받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부모님들과 우리 모두에게 지혜와 사랑을 주셔서 서원을 실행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어린아이들을 부모님들의 전생애 동안 아름답게 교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복음에 이 귀한 딸이 응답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한 앞으로 있을지도 모르는 여러 가지 시련의 때에 주님 붙들어 주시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귀한 자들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주의 위대하심과 선하심을 새 창조의 기쁨 중에 찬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잘 일어나십시오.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이 은비 아기가 피씨에이 미국 장로교 글로벌 선교교회 유아 세례 교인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자, 일어나, 일어나시겠습니다. 오늘 입교한, confirmation한 우리 노아, 그리고 니콜라스, 또 우리 은비, 그리고 또 우리 박정훈 집사님, 또 귀한 손주, 네, 아, 우리 시온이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잘 이뤄가는 축복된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손을 펼치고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예배하게 되리. 우리 사랑하며 같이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